안녕하세요. 오늘은 피부 미백에 대한 꿀팁을 공유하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 내 피부톤에서 도대체 어디까지 밝아질 수 있는지와 두 번째, 피부톤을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제가 효과를 많이 본 미백의 실제 비법에 대해서 모두 공개할까 합니다. 우리가 육안으로 볼 때 피부톤이 결정된 요소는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멜라닌 색소인데요. 흑인이 높을까요? 백인이 높을까요? 당연히 흑인이 높죠. 그래서 흑인은 멜라닌 색소가 피부 표피 쪽에 잔뜩 까맣게 모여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백인은 상대적으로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럼 동양인은? 그렇죠. 딱 그 중간이겠죠? 그렇다면 이 멜라닌 색소의 이런 활성도를 결정하는 것은 유전적인 요인과 그리고 환경적인 요인이 가장 크다는 건데요. 근본적으로 적도 근방에 있고 더운 환경에서 지낸 사람들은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멜라닌 색소를 많이 만들어내 왔는데요. 그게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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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흑인의 피부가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피부의 단층을 보면 표피층 하부에 멜라닌 세포가 있고 거기에 멜라닌 색소를 만들어낸 게 표피로 이동해서 피부의 톤을 띠게 되는 그런 요소인데요. 그래서 피부가 칙칙한 분들은 아무래도 이게 많은 거고, 그리고 피부가 하얗신 분들은 이게 적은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부톤을 밝힌다는 것은 결국에는 이 멜라닌을 해결하는 것인데요. 크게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은 멜라닌 세포 자체를 파괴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멜라닌 색소의 형성 억제, 즉 멜라닌 색소가 만들어지는 과정 자체를 억제하는 것과, 두 번째는 만들어진 멜라닌 색소가 피부 표피, 즉 바깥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억제하는 것인데요. 첫 번째, 멜라닌 색소의 형성 억제, 두 번째, 멜라닌 색소의 이동 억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멜라닌 세포 생성을 억제하는 방식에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우선은 우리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바로 비타민C. 비타민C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 도포해서 흡수시킬 수 있는 방식이 있는데, 비타민C 화장품을 사용하는 것이 일종의 예시가 되겠죠. 그런데 비타민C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바르는 것보다는 먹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매일매일 고용량의 메가도스 비타민C 3000mg, 즉 3g 하루에 두세 번씩 꾸준하게 복용하기도 하고, 또 과일과 야채로도 매일 섭취를 해주고 있는데요. 고용량의 고용량의 메가도스 비타민C는 사실 피부 미백뿐만 아니라 각종 여러 종류의 피부염, 구내염 등 염증 질환의 발생을 억제해주기 때문에 면역력 강화와 함께 피로회복 및 이너 뷰티의 건강을 위해서도 매일 꾸준히 섭취해주는 데일리 습관을 들이는 건 사실 필수라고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만들어진 멜라닌 색소가 피부 표피, 즉 바깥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억제하는 방법에는 기능성 미백 화장품 원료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바로 나이아신아마이드라는 성분인데요. 이 나이아신아마이드 같은 성분이 이제 멜라닌 세포가 형성이 된 걸 각질세포로 이동하는 과정을 딱 차단을 함으로써 피부를 좀 밝혀주는 원리라고 보면 되는데요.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멜라닌 세포가 각질 생성세포인 케라티노사이트로 전이되는 것을 막아서 미백 효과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 미국 피부과 학회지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멜라닌 색소 이동을 약 35에서 68%나 감소시켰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즉 멜라닌이 피부 표면으로 이동하는 경로를 딱 차단해주기 때문에 이제 막 흉터나 기미, 트러블 자국이 생기려고 하는 부위 또는 자외선에 강하게 노출되는 부위 등에 꾸준하게 발라주면 가다 색소 침착, 완화 효과가 있음이 확인이 된 성분입니다. 식약처 미백 고시 성분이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함유되어서 낮과 밤 상관없이 사용하여 피부 기미와 주근깨, 잡티 개선에 제가 도움을 많이 본 미구하라 울트라 화이트닝 퍼펙트 앰플을 적극 추천해 드리고 싶은데요. 95%의 재구매율에 500만 병의 누적 판매, 거의 1초에 한 병씩 팔리고 있는데요. 90%의 피부톤의 변화 체험의 결과치뿐만 아니라 사용자들의 실제 사용 후기를 보면은 저뿐만 아니라 다양한 피부 타입에 큰 만족을 안겨주는 보기 드문 앰플인데요. 게다가 미구하라 울트라 화이트닝 퍼펙트 앰플은 펩타이드 성분인 카르노신도 함유되어 있어서 콜라겐 합성 촉진에 도움을 주고 피부 자체의 방어력을 키워주고 피부를 진정시켜주다 보니 거칠어진 피부결을 부드럽게 정돈해주는 그런 점 또한 큰 장점으로 꼽힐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피부 자극 지수가 0.02로 피부 자극 테스트를 완료해서 저자극성 피부 미백 제품으로 판정이 된 앰플이니까 설사 민감한 피부라 하시더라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미백 제품이고요. 저자극성으로 안정성이 높은 만큼 이 제품은 장기간 꾸준히 사용을 해야지 효과를 크게 볼 수 있는 앰플인데요. 미백 시너지 효과를 더 보고 싶다면 알부틴, 비타민C 유도체 등과 함께 사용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간과하기 쉬운 손이나 목 이런 부위에도 부지런히 듬뿍듬뿍, 얼굴뿐만 아니라 손, 목에도 부지런히 듬뿍듬뿍 발라준다면 피부 노화를 적극적으로 완화시키는 효과를 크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 피부톤에서 도대체 어디까지 밝아질 수 있는가, 여기는 어디를 보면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자외선의 영향을 가장 적게 받는 뱃살과 그리고 여기 팔뚝 안쪽 피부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얼굴과 이렇게 맞대고 비교를 해보면 팔뚝 안쪽 피부색과 얼굴색을 거울을 통해서 비교를 해보고 비교를 해봤을 때 개인적인 노력에 의해서 충분히 팔뚝 안쪽에 피부 밝기까지는 얼마든지 나의 피부를 밝고 맑게 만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내가 가장 최상급의 미백 레벨을 올릴 수 있는 밝기는 바로 이 안쪽 피부톤까지는 충분히 올릴 수 있는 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백 효과를 크게 보시려면은 기본적으로 자외선에 최대한 안 받는 게 중요하겠죠. 또 꼼꼼하게 사계절 모두 자외선 차단제를 필수로 바르는 습관에 들이는 것도 중요하겠죠. 선크림도 안 바르고 야외 활동 엄청 많이 하면서 밤새 안 자고 게임을 하거나 드라마를 보면서 밤새도록 놀고 화장한 채로 잠이 든다거나 화장을 잘 안 지우고 이렇게 하신다면은 절대로 피부는 하얘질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지켜야 할 좋은 피부 습관을 지키면서 메가도스 고함량 비타민 3000mg, 3g을 매일 두세 차례 복용을 해주고 매일매일 식약처 미백 고시 성분인 나이아신아마이드와 펩타이드 성분인 카르노신도 함유되어 있는 미구아라 울트라 화이트닝 퍼펙트 앰플을 데일리로 꾸준하게 얼굴, 목, 손에 듬뿍듬뿍 사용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내가 하얘질 수 있는 만큼의 피부 미백 효과는 충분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실질적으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뷰티 꿀팁들을 가지고 내려볼 채널을 통해서 모두 다 공개하도록 할게요. 안녕!